총독도 예수님을 믿는 일들이 있나요? 나의 시작은 이때부터 시작이에요. 집사님 안 넘어가는데요? 오케이. 자, 한번 묵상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망대 바꾼 안디옥 교회와 바울팀은 뭐 했어요? 세계복음화 했어요. 어, 세계복음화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평생 누구를 누려야 돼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아마 우리 상구가 이게 가려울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가렸구나. 하나님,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지게 해주세요. 세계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처럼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세요. 나와 함께하는 것처럼. 요렇게 기도하는. 음, 어떻게 해요? 아침, 낮, 밤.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 주의 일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그러면 내가 가정의 사람을 만나보고 지역의 사람을 만나보고 직장에 갈 때 직장에 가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준비하신 일들이 일어나요. 자, 볼게요. 자, 어디에서요? 내가 있는 현장에서. 빛의 파수꾼으로. 자, 한번 볼까요? 어, 이게 우리 렘넌트들은 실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한국 가정을 놓고 축복할, 한 지역을 놓고 축복할 권세가 있어요. 세계를 놓고 축복할 권세가 있어요. 또 이 현장들을 놓고 축복할 권세가 있어요. 진짜 다른 사람은 빼고 우리 발달장애 아이들이 복음을 내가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나면 누구를 살릴 수 있느냐 하면 마약 중독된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어떤요? 성 중독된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누구를요? 알코올 중독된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맨날 맨날 죽어야지 죽어야지 하는 누구요? 자살하고자 하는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누가요? 우리 사랑부가. 오, 한번 이거 읽어볼까요? 렘넌트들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망대 바꾸면 나와 우리도 세계복음화 증인 뭐요? 돼요. 상구가 종필 집사 볼 때, 우리 충현 선생님이 상구를 볼 때, 야, 이 친구는 뭐가요? 세계복음화 증인 돼요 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은 성령 충만한 건가요? 내 속에 흑암이 끊긴 거예요. 상구가 누구를 볼 때? 종필 집사 볼 때.
종필 집사가 상구를 볼 때 상구는 세계복음화의 증인이 돼요. 어, 제가 임숙희 집사님을 볼 때 임숙희 집사님은 세계복음화 증인이 돼요. 라고 제가 고백하면 뭐가 꺾인 거예요? 흑암이 꺾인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충만한 건 거예요. 자, 이봐요. 이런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평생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 집중할 그거 사람하고 잘 지낼 수 있어요? 핸드폰 없이도 살 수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상대편한테 잘 전달돼요, 안 돼요? 어, 이 모든 문제가 있어도 우리가 뭐만 하면은요, 삼중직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나의 현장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세계복음화 증인이 돼요. 어, 누구로요? 우리 그래서 그리스도의 삼중직으로 우리 팀들도 가져갔어요, 안 가져갔어요? 그리스도의 삼중직 코팅. 어, 가져가서 꼭 이거 신앙 고백해 보세요. 자, 한번 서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렘넌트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어, 뭘로 부르셨어요? 세계복음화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어, 나를 뭘로? 세계복음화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이 고백이 돼야 돼요. 뭐 때문에 나를 불러주셨다고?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그래서 나의 시작, 언제부터 시작이 돼요? 나는 세계복음화의 증인이다. 어, 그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 상구가 그 고백하는 순간, 우리 임숙희 집사님이 그 고백하는 순간부터 시작이에요. 이 고백이 되지 않으면 시작이 안 돼요. 계속 이랬다 저랬다 오뚜기처럼 기분 좋았다 나빴다, 어, 됐다 안 됐다, 왜 되는지도 모르고 왜 안 되는지도 몰라요. 안 될 때도 세계복음화와 연관이 있어서 안 되고, 될 때도 세계복음화하고 연관이 되어서 되고, 이게 알 수 있단 말이에요. 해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런 사람에게는 뭐가 돼요? 시작이 됐기 때문에 말씀의 흐름도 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해 가시는 것도 보이고, 진짜 종필이가 어디지 상구가 충현이가 어디 갔는데 와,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있어서 내가 최고로 행복하고 최고로 감사하고, 근데 저 사람들한테 진짜 너무 좋아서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을 전하고 싶구나, 요 마음이 올 때까지 내 속에 자꾸 이런 사람에게는 한 지역 한 나라도 줘요.
그래서 우리 어, 세계복음화의 증인이 되어라고 딱 시작한 사람은 뭘 누려요? 그리스도를 누려요. 뭘 기다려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려요. 뭘 해요? 도전해요. 어, 목사님이 계속 이번에 한 주 동안에 휴가를 갔다 왔는데 계속 육 개월 동안에 일 년 동안에 계속 기도만 하고 누렸는데 이번에 휴가 가서 친구들 보는데 뭐요? 하나님이 어디만큼 일하셨나? 하나님이 어디만큼 일하셨나 봤는데 너무 편안하게, 완전 불신자고 완전히 불교 사람인데도 편안하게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신앙 고백하는데 너무 좋아해요. 마음문을 활짝 열어요. 뭐 할 때요? 세계복음화 증인. 자, 이거는 목사님의 얘기가 아니에요. 누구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과 함께하면 말씀으로 살릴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렵다고 했어요. 근데 내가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이유는 나의 능력 때문일까요? 상구 꼬라지 때문일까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이유가 아니에요. 뭐예요? 우리 마음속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분의 이름으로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내한테 어려움이 있어도, 상구가 이 피곤한 이 피부에 피곤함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재앙이 안 와요. 그것 때문에 재난이 내한테 안 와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일 때문에. 그런데 복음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못 누리는 사람은 이게 그걸 가려우면 그게 다른 사람과 내가 함께 못하도록 하는 재앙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누구로 충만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돼요. 어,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충만하면 누가 꺾여요? 흑암이 꺾이고 내가 그 현장을 살리는 사람이 돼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본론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초대교회 제자들의 한계는, 자, 초대교회 제자들의 한계. 한계가 뭘까요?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그치, 세계, 이방, 복음화에는 뭐가 없어요? 관심이 없고 이스라엘 것을 지키고 회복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어. 나는, 나의 한계는 세계, 이방 복음화에는 관심이 없고 나의 것을 지키고 나의 것을 회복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계에 빠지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얘기해도 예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안 들려.
내 것만 지키고 내 것만 회복되는데 관심을 가지게 되면 그 한계에 빠지면 예수님이 네가 망한 이유, 너희 나라가 망한 이유, 강대국이 망하는 이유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제자들은 뭐예요? 이스라엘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자기 것만 관심이 있어요. 근데 진짜 니께 회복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은 뭐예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면 니 거 회복될 정도가 아니라 네가 부러워하는 그 사람을 다스리게 돼. 그 사람을 살리게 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자기 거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은 나하고 친하지 않는 사람이 와. 그러면 싫어. 오지 마. 안 돼. 못해. 이렇게 되는 건가요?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아요. 근데 이방인들이 예수님 믿고 이방인들하고 밥 먹으니까 막 비난해요. 우리도 그래요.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 되면 큰일 나. 못하게 하는. 뭐 했는데도 불구하고요. 바나바가 바울하고 큰 무리를 일 년 동안에 막 그리스도를 얘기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빠져요. 뭐에만 관심이 있으면 세계복음화에는 관심이 없고 뭐에만 나의 것을 지키고 나의 것이 회복되는 것에만 관심이 있으면 관심이 있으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요 불신자 상태에 딱 묶여져 있으면 한계에, 그러나 이걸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붙들고 렘넌트 일곱 명이 붙들었던 언약을 붙들면 세계복음화의 증인이 돼요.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서 훈련받고 어디에요? 지역 전체를 놓고 어디에요? 우리 발달, 우리 인생의 발달장애 현장을 두고 아침, 낮, 밤 함께해요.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읽어봅니다. 흩어진 제자들과 바울팀은 주의 일이 세계복음화 두고 인도받았어요. 어, 상구가 진짜 인도받기를 원하는 거, 종필 집사님이 진짜 인도받기를 원하는 거, 충현 선생님이 진짜 인도받기를 원하는 거, 우리 임창환 집사님과 임숙희 집사님 진짜 인도받고 싶어하는 것이 바울 탄식처럼 어, 뭐예요? 처럼 뭐예요? 어, 주의 일을 위하여서 기도하면, 그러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상구한테 얘기하는 게 들려요. 말씀이 내 속에 들려요. 뭐하면 주의 일을 위하여서 기도하면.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는 게 뭐가요? 알게 돼요. 어, 그러면은 내가 뭐가 돼요? 세계복음화. 어, 세계복음화 같이 할 사람을 계속 팀들을 만나요. 아이, 목사님 보니까 총동창회 가도 목사님이 세 번밖에 안 만났는데, 근데 기간은 일 년에 한 번씩이니까 삼 년. 거기 안에도 같이 세계복음화 할 누가 있어요? 팀이 있어요. 어, 하나님이. 어때요? 여기 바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세계복음화 가는. 자, 어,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집 가정 복음화를 위하여서 빛의 파수꾼으로 서면 우리 집 가정 복음화를 위하여서 팀이 될 사람, 우리 지역을 놓고 하게 되면 지역 복음화를 살 팀, 내 직장을 놓고 기도하면 직장 복음화를 위한 팀, 이런 팀들을 하나님 붙이세요. 어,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지금 집중훈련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한번 봅시다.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 누구를 불렀어요? 제자 아나니아. 또 누구를요? 바울을 부르시. 그리고 나는
난 낱낱으로 부르셨다.
나는 렘넌트로 부르신 거 맞아요? 하나님이? 상구야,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 거 맞아? 이번 한 주 동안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맞는가? 그럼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가? 그러면 나의 시작은 뭔가? 어, 바울이요. 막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했는데요. 오늘도 예수님을 핍박했다고 했어요. 근데 뭐요? 하나님이 바울을 만나줬어요. 자, 근데 이 바울을, 사울을 어디에, 어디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셨을까요? 누가 있는 곳에? 아나니아가 있는. 어, 다메섹에 누가 있어요? 아나니아가 있어요. 어, 우리 이기하 목사님께서 지금 말씀 흐름 딱 타면서 뭐라고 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다메섹에 이십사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아나니아의 피, 빛의 파수꾼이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사람, 나를 두고 생명 얻기로 작정된 자를 내가 있는 곳에 와서 뭐예요? 바울처럼 부르는 건가요? 목사님이 한때 고민이었어요. 아, 왜 내 친구 중에서는, 내 가족 중에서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
어, 왜 이렇게 아무도 우리 다락방 오는 사람이 없지? 어, 그렇게 했는데요. 놓고 기도하는데요. 어, 지금은 불신자 있는데 가도 어, 하나님이 팀들을 붙이시는. 우리가 뭐 하게 돼요? 점점 자라게 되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우리를 쓰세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누가 중요해요? 내가 중요해요. 나의 시작이 언제부터 시작이에요? 나는 세계복음화를 위하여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한 봐요. 나를 뭘로 불렀어요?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음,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알유티씨가 생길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계속, 그래서 이런 세계를 놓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뭘요? 마약 중독자를 치유하는 은혜가 내게 있게 해주세요. 성중독 걸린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알코올 중독을, 자살 중독에 있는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은혜가 내 속에 하나님이 나를 함께 해주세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함께 해주세요. 오, 그래서 우리 발달장애 현장 전체, 그래서 발달장애 현장 전체를 두고 우리 광주 현장에, 그래서 구월 달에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구월 셋째 주나 넷째 주에 금요일날 뭐예요? 우리 서밋팀들 그거 있잖아요. 집중훈련 있잖아요. 그 집중훈련을 금요일날 낮에 오후에 우리가 모여서 그 길에 광주 전체를 돌면서 캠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그게 준비되면 그거 갖고 집중훈련을 하도록 한번 준비해보고 기도해 볼게요. 그래서 자, 우리는 결단해야 되겠어요. 뭘 결단해야 될까요? 렘넌트의 결단으로, 아, 렘넌트의 결단으로 무슨 그릇요? 렘넌트 그릇 준비해요. 자, 제요. 자, 우리는 그래서 일 잡아야 돼요. 항상 오직 뭘 잡아야 돼요? 그리스도. 삼 잡아야 돼요. 오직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팔 잡아야 돼요. 뭐예요? 오직 성령 충만. 네. 그래서 이 시간에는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각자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나? 나를 부르신 예수님이 지금 내 마음속에 계시나? 나를 부르셨는데 무엇으로 부르셨나? 렘넌트로 부르셨나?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부르셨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사회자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계신 주님.
이제 정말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렘넌트로 불러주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려지고.